참고로 H키를 누르면 여기가 움직이고요. J키를 누르면 여기가 움직입니다. K는 여기고 L은 여기에요. 이걸 이렇게 잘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거기다 유니콘이야 이거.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내 지금 내 최고 기록 깼어. 안돼! 네, 해태님 안녕하세요. 네, 부금이 엄청 많죠? 근데 다 못 쓰는 부금이라는 거 유튜브에 올리면 걸려요. 네, 잘 생각했어야 돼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와, 잘 간다, 잘 간다. 와, 진짜 말이 그냥 달리네, 그냥. 마이크 이거 좀 떨어져서 해야겠네요. 빰 빠빠빰. 네, 따구님 안녕하세요. 제발, 제발. 내 최고 기록 넘는 것인가? 나의 최고 기록. 가속도가 안 붙는데? 가속도는 이렇게 붙이는 건가? 안 돼! 네, 언덕에서 막히네, 이거. 언덕에서 막히네. 내가 진짜 잘 가는데 가속도 붙으면 이렇게 된다고. 아! 빠빠빰. 아, 이거 천천히 가는 게 나아, 천천히. 오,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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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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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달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잘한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A랑 H랑 J키를 동시에 누르시고요. 그럼 이렇게 돼요. 그리고 K랑 L을 동시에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 번갈아가면서 동시에 눌러주시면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된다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네, K랑 J랑, 아니, H랑 J랑 K랑 L을 동시에 누르시면 이렇게 앞으로 점점 갑니다. 빰빰빰 빰빰빠밤 빰빰 빰. 안 해먹어. 새로운 방법을 해볼까? 이렇게 앞을 숙이고, 이거 모 BJ분이 쓰셨던 방법인데, 이런 개뿔. 이걸 동시에 두 개 다 누르면 이런 형식으로 애가 변합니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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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안 움직여, 여기서. 이게 4개 다 못 누르나? 4개 다? 키 4개 다 못 눌러? 아, 왜? 아! 그래, 난 목이 좀 뻐근했어. 목 마사지.
안돼, 오르막이야. 안돼, 오르막이야. 명쾌한 BGM, 멋진 BGM, 멋진 그래픽, 심금을 울리는 브금. 무적 상태거든요, 지금. 이게 대시 상태에 무적이 되거든요, 얘가. 그 무적일 때 잘 활용해서 젠장. 와, 9000점이야, 9000점. 아, 유튜브 동영상 보고 왔어요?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사람 좀 모을 때까지 로켓 유니콘 어택이란 게임을 할 거예요. 노래를 음미하면서 잘 들어보세요. 자, 최종 점수는 파이널 26,350점 되네요. 양팀의 꼬봉님 별풍 5개 선물 감사드립니다.
브금 안 커요, 이거? 이 정도 충분해, 이 정도가. 60개 쏘시는데 막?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60개를 쏘셨어요. 양땡의 꼬봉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다시 한번. <laughs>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잘해요, 저. 아, 농담이고 못합니다. 30개 또 쏘시는데? 자꾸 쏘시는데요? 아니, 말도 안 돼. 양땡의 꼬봉님 자꾸 자꾸 쏘시는데요? 감사드립니다. 네. 별풍선 매니아시군요. 열혈팬 바로 되시겠는데요? 아! 잠깐만. 다시 해. 아, 초반 점수가 좋아야 된다고요? 양띵의 꼬봉님 별풍 5개 선물 감사드립니다. 아, XP는 나중에 바꿀 겁니다. 윈도우 7을 바꿀 거예요. XP 편해서 쓰고 있었는데 이거 지원을 안 해준대. 이거 참 나쁜 녀석들 아닙니까 이거? XP가 얼마나 완벽한 소프트웨어인데. XP가 얼마나 완벽한 소프트웨어인데. Leaving you harmony. 어, 예! 빠빠바빠밤. 이거 노래를 음미하면서 가야 재밌다고요. 는 개뿔 죽었어. 바로 죽죠. 이번 판에 바로 죽죠 그냥. 이번 판에 그냥 죽어. 최고 점수를 얻어야 돼. 최고 점수를. 최고 점수를 얻어야 돼. 최고 점수. 진짜. 집중해서 최고 점수 가볼게요. 이 대쉬 상태가 되면 무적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무적 타임 잘 살려가지고 그 무적 타임 살려서 최대한 오래 뻐기는 게 이 게임의 목적이죠. 이 로봇 유니콘 얘는 브레이크가 고장나가지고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달려야 되는 불쌍한 운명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안 죽도록 계속 피해줘야 됩니다. 안 죽도록 계속 피해야 돼요. 브레이크가 고장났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없어 얘는. 네, 돌고래 나왔다는 거 잘했다는 거예요. 제가 좀 잘해가지고 돌고래가 저를 칭찬해주는 거죠. Feeling you. 그리고 대쉬는 거의 두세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막 써도 됩니다. 그냥 막 쓰세요. 대쉬를 아끼지 마. 대쉬를 아끼면 레인보우 대쉬가 된다고. 9482점. 초반 점수 이 정도면 완벽한 점수야. 오늘 한 3만 찍자 이거. 3만. 구독자 딱, 구독자 수를 채울 거예요. 네. 구독자 수를 딱 채우면 되겠네. 레인보우 대쉬! 레인보우 대쉬! 아! 오, 해냈어. 해내긴 개뿔. 이게 바로 공중비행 말입니다.
아, 레인보우 대시 하다 죽었네. 괜찮아요? 네. 대시는 총 3번 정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늘 날 수 있다고, 하늘 날 수 있다고. 하늘 날기, 포켓몬스터, 하늘 날기, 하늘 날기. 구독자 수까지 언제 가냐, 이거? 지금 한 2만 정도 가야 되는데, 그럼? 못 갈 것 같아. 아, 두 번째 판에 너무 날렸어. 왜. 네. 뺄롱뺄롱님 안녕하세요. 아니, 구독자 수의 절반 정도 채웠습니다, 여러분. 구독 취소하신다고요? 이 게임 안 해봤으면 게임한 거 아니야. 아, 레우스는 돈 주고 사야 되잖아요. 스팀에서 돈 주고 사야 되는 게임 아닙니까? 돈이 없어요, 요즘. 돈 좀 주세요. 돈 주고 사야 되는 게임. 돈이 없어서 못합니다. 헛! When I go outside here FM, hold on. Oh! <laughs> 얘 눈물 좀 봐, 진짜. 어떻게 얘를 게임을 끌 수 있어? 게임을 못 끄게 만들고 있어. 아, 저거 읽다가 죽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번 판 망했어요. 이거 완전 쿠키런 같지 않아요? 이게 원조예요. 네. 이게 원조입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이게 완전 먼저 나온 거야, 이게. 안 돼, 레인보우 대시! 오케이. 해냈어. 위기 모면했어. 나 최고 스코어가 내가 지금 26,350점이야? 나 언제 저거 세웠대, 내가? <laughs> 나 최고 스코어 한 번만 넘고 다른 게임 할게요. 최고 스코어 넘고 26,000점만 넘겠습니다. 한 3만 명 찍자, 3만 명. 3만 좀 가자, 3만. 3만 가고 끄겠습니다.
밟으면 대시가 충전됩니다. 굉장히 빨리 충전되죠. 결론은 그냥 막 써도 된다는 거. 대시는 막 써도 돼. Always feeling you, living you, harmony, harmony, alright. 네, 이렇게 꿈은 산산조각 나고, 게임 이름은 로켓 유니콘, 아, 로봇 유니콘 어택입니다. 로봇 유니콘 Living you, harmony, harmony, alright. 빠바빠밤 빰 따바. 잠깐, 3만 넘나? 3만 넘어? 그래도 최고 스코어다 진짜. 그래도 최고 스코어다. 아. 천국 버전 만한 거 없어. 이건 지옥 버전이에요. 지옥 버전. 헤비메탈 버전이죠. 지옥 버전은 상당히 매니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천국 버전 하세요. 이 지옥 버전 굉장히 매니악한데. 무거운 금속 버전. 와우! 예! 대박이야. 이게 뭐야? 짱인데? 자, 별이 이렇게 악마를 표시한 문양 거꾸로 된 별로 바뀌었어요. 이게 나비야. 저 불타오르는 게 나비예요. 뭐야 지금? 아! 이게 뭐야? 아, 더코드 잘 깼습니다. 이거 근데 다 무서워 보여가지고 뭐가 먹는 건지 뭐가 깨는 건지 이해가 안 가. 오늘 이거 버전 다 해보자. 크리스마스 버전도 있어.
네, 고스트라이더다, 고스트라이더. 고스트라이더 유니콘. 빠샤! 200점, 300점, 400점. 뭐, 익룡창법? 익룡이 울어. 600점. 안 돼, 어디 가니? 아, 그렇게 많이 했네요. 아, 시험 포기하고 왔다고요? 시험을 포기하지 마세요, 제발. 시험을 한 번 포기로 족한데. 자, 이번 판 막판이니까 정말 많이 가보겠습니다. 이건 로봇 유니콘 어택 지옥 버전입니다. 헤비메탈 버전이죠. 죽이고 빠샤! 네, 쿠키런 같은 달리기 게임이에요. 근데 좀 매니악하죠. 뭐야 이게. 인기 많아. 근데 이거 외국에서 인기 최고예요. 이거 말고 천국 버전이 인기 최고인데. 오케이, 뚫어. 뚫고 뚫어. 달려라. 아, 왜 죽냐고 이거. <laughs> 이게 죽네. 아, 오늘 더코드 2 하냐고요? 로봇 유니콘 어택 크리스마스. 요즘 크리스마스 다가오죠? 그 크리스마스 다가오면 네, 크리스마스 버전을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되죠. 네, 새롭죠? ALSDN님, 네, 초콜릿 5개 선물 감사드립니다. 빠밤. 크리스마스 버전 선물을 주러 갑니다. 지금 여러분한테 선물 주러 간다. 로봇 유닉 루돌프 어택. 네, 초콜릿, 네, RHA. 저거 일단 죽었어. 저거 7개 감사드립니다. 이거 플래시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해보세요. 재밌어요. 풀게임 중에 최고로 꼽을 만한 그런 플래시 게임이야. 뿅. 저는 우는 아이한테만 선물 줍니다. 빨리 우세요. 울어. 울라고. 야, 제 나이 모르셔도 되고요. 네. 제 나이 알아도 어디다 쓸데 없으니까요. 제 나이로 회원가입 안 되니까요. 네. 빠! 빠샤. 아니, 인크레지 박스님 별풍선 20개 선물 감사드립니다. 여러 편 되셨네요. 여기 선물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물 지금 북극에서 달려오고 있다고요. 북극에서 달려오고 있는데 얼마 시간이 많이 걸리겠어. 한 675시간 정도 뒤에 도착할 겁니다. 여러분 집에. 그것도 한 명 집에요. 다른 집엔 36시간 걸리겠죠. 아시겠죠? 울어도 선물 못 받아. 점수 개똥이다 진짜.
Open your eye. I must see open. 이게 참 간단 명료하고 알기 쉽고 좋아. 3만 넘자, 3만 넘자. 오늘 마크 할지도 모릅니다. 시간 많이 남으면 할 거예요. And I I feel, hold on to the numb MRB I share. Always I wanna feeling you. 그 아케이드 헤카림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 그 아케이드 헤카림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 스킨이 이거 보고 만든 거야. 내가 확신할 수 있어. 이거 유명하거든요, 외국에서. 외국에서 정말 유명하거든요, 이거. 네, 양띵의 꼬모님 10개 감사드리고요. 초콜릿. 몇 시까지 할지는 모르죠. 아, 진짜, 와, 진짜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나 3만 넘어야 되는데? 안 돼. 너무 막했다, 진짜. 아, 이거 안 되겠어. 포니 닮았다고요? 이거 나이트메어누. <laughs> 아, 실패, 진짜. 아. 이거 내가 세운 기록이야, 이거. 29,818, 이거. 내가 세운 거야, 이거. 아, 진짜 빨리 죽었으니까 한 번만 더. 진짜 빨리 죽었어. 빨리 죽었으니까 한 번만 더 하자. 핵꿀잼이라 이거 한 번 잡으면 놓을 수가 없어. 이거 한 번 하면 놓을 수가 없어요, 게임을. 마약이야, 완전 마약. 마약겜. 완전 마약겜이에요. Let us go outside here. I feel, hold on to the numb MRB my shame. Always I wanna feeling you after leaving you. I may be harmony, harmony, alright, always I wanna feel.
끄자.